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이 첫 해외여행에서 보여준 충격적인 허당 모습이 화제입니다. 이엔에이 새해에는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공개된 티저 영상 속 김용빈의 발언이 시청자들을 경악시켰는데요. 그냥 백치가 될 것 같아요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은 김용빈의 모습에 팬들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던 김용빈이지만 여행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인물로 변신했습니다. 함께 출연한 박지현은 해외여행 안 가봤습니다라고 고백했고, 손태진 역시 비행기부터 해야 하나 라며 당황스러워했는데요. 특히 김용빈의 경우 여행지에서 길을 잃고 주저앉아버리는 모습까지 포착되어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를 지켜본 엠씨 송해나와 김원훈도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며 웃음을 터뜨렸다고 하는데요. 네티즌들은 김용빈 이렇게 순수한 면이 있었다니, 무대 위 카리스마와 완전 반대 매력, 이런 갭 차이 너무 사랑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행 전문가들은 연예인들도 일반인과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며 오히려 친근감을 주는 요소라고 분석했습니다. 과연 김용빈과 멤버들이 무사히 해외여행을 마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는 시월 십팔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이엔에이에서 첫 방송되는 만큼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